자, 첫 번째 문제부터 크기가 서로 다른 빨간 공 4개, 파란 공 5개가 주머니에서 <clears throat> 2개의 공을 동시에 꺼낸다. 같은 색 공을 꺼내는 경우래. 근데 크기가 다 다르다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빨간 공이 문제에서 4개, 파란 공이 5개 들어있는데 이 중에 어떻게 뽑을 거냐면 같은 색을 2개 뽑는다 이거야. 그러면 빨간색 중에서 2개 또는 파란색 중에서 2개 이렇게 뽑겠다는 거겠지. 그럼 6가지 더하기 몇 가지? 10가지 해서 16가지. 왜냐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combination을 사용한 이유가 다 다른 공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거야. 중요한 거야. 같은 공이 아니라고. 빨간 공이 모두 크기가 다르다. 파란 공도 모두 크기가 다르다. 다른 공 9개. 빨간 공도 다 다르고 파란 공도 다 다르다. 그게 중요한 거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야. 7개 의자에 남자 4명, 여자가 2명이 있대. 여학생끼리는 이웃하지 않도록. 여학생 사이에는 빈 의자가 있어도 이웃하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남자 4명에 여자 1명이 있고 그러면 의자가 7개니까 6명이 앉게 되면 의자 하나가 남지. 의자 하나를 같이 생각하는 거야. 의자 한 개. 그래서 이렇게 전체를 7개를 그냥 한꺼번에 배열해버린다. 한꺼번에. 근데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여자가 둘밖에 없어서 전체 배열의 방법 중에서 여자 둘이 이웃하는 경우를 뺀다. 그러면 여자 둘을 한 명처럼 생각하면 4명, 1명, 1명, 6명을 배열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여자 둘이 자리 바꾸는 방법만큼을 빼주면 되는 거지. 그지? 기본적인 내용이에요. 기본적인 내용. 그 다음에 3번. 똑같은 구슬 12개를 4개의 바구니 A, B, C, D에 담으려고 한다. A에는 2개 이상, B에는 3개 이상의 구슬을 담는다. 빈 바구니가 있어도 좋다. 무슨 말이야? 자, 같은 공, 다른 바구니야. 구분을 해라. 같은 공, 다른 바구니. 다른 바구니 4개, A, B, C, D라는 바구니 4개에 12개의 공을 담아낼 건데 A에는 2개 이상, B에는 3개 이상의 공이 들어간대. 그러면 C와 D는 조건이 없잖아. 12개의 공 중에서 2개는 미리 A에 담고 3개는 B에 담는다 이거야. 그러면 공이 들어간 바구니는 그냥 이렇게 표시만, 공이 들어간 다음에 5개를 빼고 나면 나머지 7개가 자유롭게 들어갈 수 있다. 4H7 이런 정도의 계산은 그냥 생략하고 넘어갈 거야. 그래서 같은 공 다른 바구니였다 생각해 두고, 그 다음 네 번째 문제. 앞에서 했던 그런 내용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 중인데 4번 문제에서 집합 x에서 y로의 함수 x는 1, 2, 3이고 y는 1, 2, 3, 4야. 이와 같은 대응에서 첫 번째 f의 1보다는 f의 2가 크고 f의 3보다 크다. 자, 이 기호는 다시 한번 설명하지만 1, 2, 3, 4 4개 중에서 서로 다른 3개를 선택하면 1, 2, 3이 알아서, 그지? 알아서 크기 순서대로 배열될 것이다. 우리는 배열하지 않는다. 왜? 순서가 정해져 있다. 우리는 배열하지 않는다 이거야. 1, 2, 3이 y로 대응되는 순간 작은 거는 작은 걸로, 큰 거는 큰 걸로 알아서 갈 테니 우리는 4개 중에 3개만 선택해주면 된다. 이런 말이고, 두 번째 거는 F1과 F2와 F3이 위에 있는 내용과 동일하지만 등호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얘기야? 같은 것으로 대응이 가능하고 1, 2, 3 중에 1, 2, 3, 4 중에서 3개를 중복 선택 가능하다. 그래서 4H3이라고 기억해 두자 이거야. 기억해 두자. 그 다음 5번 문제야. 자, 5번 문제 한 번 더 설명하는데 다항식의 전개식이야. 다항식의 전개식. X 더하기 y 마이너스 2z의 4제곱의 전개식에서 x의 제곱과 y와 z의 계수를 구하래. 참고로 한 가지 미리 얘기해 주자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n승의 전개식에서 a의 x승, b의 y승, c의 z승의 계수는 그럼 어떻게 구하는 거냐? A를 x번, b를 y번, c를 z번 선택한다. n번 중에서. 그런 말이야. 그래서 n factorial을 x번, x팩, y팩, z팩 그리고 여기에 ax, b의 y, c의 z 이렇게 붙게 되고 x랑 y랑 z의 합이 n과 같다. 이거는 3개짜리 전개식에서 사용되는 공식이야. 공식? 그래, 아무튼 공식. 3개짜리 전개식. 무슨 말이냐? 얘를 봐. 4번의 선택 중 x는 2번, y는 1번, z는 1번이야. 그러니까 4번을 선택할 거야. 4 factory. 근데 x는 2번, y는 1번, z도 1번. 그래 놓고 x는 2번, y는 1번, 마이너스 2z도 1번. 이렇게 쓰겠다라는 거지. 이거 이렇게. 그럼 앞에 있는 거 어차피 1 factorial은 안 써도 상관이 없는 거니까 12에다가 이 뒤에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2까지 곱하고 x제곱 yz가 이렇게 붙으면 x제곱 yz의 계수가 마이너스 24다 라는 거. 물론 중요성을 따지자면 그렇게 중요한 문제는 아니지만 기본적인 내용이라고 알고 있으면 좋겠다. 자, 6번이야. 7 combination 0 더하기 7, 아니, 제곱이네, 그지? 7 combination 1에 7 combination 0에 제곱 더하기 7 combination 1에 제곱 더하기 7 combination 7에 제곱이라고 돼 있어. 자, 얘가 어떤 의미였는지를 한번 개념 정리를 통해서 잘 기억을 해놔봐. 얘는 사실은 어떤 거냐? 다시 한번 설명하는데 7 combination 0에다가 7 combination 7을 곱한 거야. 둘이 같은 거잖아. 얘는 뭐야? 7 combination 1 곱하기 7 combination 6. 맨 마지막에 있는 거 7 combination 7 곱하기 7 combination 0. 이런 뜻이야. 7차식의 전개식에서 상수항과 7차식의 전개식에서 7차항. 다시 말해서 얘는 x의 7차식을 구하는 과정이다. 7차식의 전개식에서 x, 7차식의 전개식에서 6차. 이것도 x의 7승의 계수를 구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전체가 뭐냐? 7차 항의 계수를 구하는 과정인데 7차식이 두 개 붙었으니까 14차 항 중에서 7차 항을 계산하고 있더라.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고 앞에 있는 7 두 개 더해서 14, 뒤에 있는 거 1과 6을 더해서 7 이라고 기억해도 좋다. 앞에 거 두 개 더한 거 14, 뒤에 거 두 개 더한 거 7 이라고 계산해서 이놈의 답은 14 combination 7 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N은 14, R은 7인 거죠. 자, 일곱 번째 문제. AX 세제곱 마이너스 3에 뭐가 곱해져 있냐면 AX 세제곱 마이너스 3에다가 x 마이너스 x분의 1의 7승의 전개식에서 x제곱의 계수를 만들어 보래. x제곱의 계수. 그러면 일단 이 녀석을 앞에 있는 것들에 각각 분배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ax의 세제곱에 x 마이너스 x분의 1의 7승에다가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x분의 1의 7승이라고 일단 써놨는데, 여기에서 x제곱이 만들어지려면 여기에는 이미 x세제곱이 붙어있기 때문에 요 뒤에 있는 녀석에서 x분의 1을 어떻게 만들 건지만 고민하면 된다 이거야. x분의 1을 만들어야 x세제곱이랑 곱해서 x제곱이 만들어지겠지. 자, x분의 1이 만들어지려면 7번의 선택 중에서 얘는 3번, 얘는 4번이겠네. 3번, 4번. 그러니까 써보자면 앞에는 ax 세제곱이 있고 7번 중에 얘가 3번이야. 3번. x를 3번, 마이너스 x분의 1을 4번. 이렇게 선택하라는 말이고, 그러면 여기에서는 x제곱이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 x제곱이 만들어지려면 얘가 5번, 얘가 2번을 하잖아? 그럼 x세제곱이 돼. 이해됐지? 이거 5번, 이거 2번. 그럼 얘가 4번. 그럼 얘가 3번이잖아? 그럼 x가 만들어져. 그 말은 여기에서는 x제곱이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러니까 버리는 거야, 버려. 따라서 여기에서만 x제곱이 만들어져. 계산해보면 이래. 계수만 막 계수. A에다가 7 combination 3 곱하고 여기 요렇게 하면 x분의 1에 x세제곱이니까 x제곱이 다 만들어져서 떼버렸어. 이 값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70이다 이거야. 그러면 a에다가 7 combination 3이 뭐야? 7, 6, 5를 6으로 나눈 거를 70이라고 할 건데 6은 지워질 거고 7로 지우면 10 되고 5로 지우면 여기 2가 남으니까 a를 2라고 하자. 이렇게 이항 정리를 이용해서 계산할 수 있다.
자, 여덟 번째 문제 역시 이항 정리인데 <clears throat> x 더하기 x의 n승의 10승, x 더하기 x의 n승의 10승이야. n승분의 1의 10승에서 상수항이 어떻게 만들어질지 한번 고민해 보래. 상수항은 어떻게 만들어질 거냐? 그러면 얘를 R번이라고 하자. R번. 그럼 얘는 몇 번이야? 10번의 선택 중에 얘가 R번, 얘는 10-R번. 이해되지? 따라서 10 combination R에 X는 R번, X의 n승분의 1은 10-R번의 선택 일반항을 가지고 문제 10 combination R에 X에, 자, 얘네들이 이제 정리할 건데 R에다가 이게 마이너스 n을 여기다 곱하면 마이너스 10n 더하기 마이너스 n이 곱해지니까 nr, 이렇게 지수가 정리가 됐어. 근데 상수항이니까 얘가 사라져야 돼. 그 말은 지수가 0일 수밖에 없지 않냐. R-10n 더하기 nr은 0이어야 된다. 자, 이놈을 이제 어떻게 정리할 건지가 이제 목적이 될 건데, 얘랑 얘는 R로 묶자. 그러면 n 더하기 1이 남아. 마이너스 10n이 남아있어. 자, 이 상태에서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거야. 인수분해 이거 언제 배우냐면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이 배우는 인수분해. 자, R에 n 더하기 1에다가 얘를 마이너스 10으로 묶으면서 n 더하기 1을 먼저 만들어. 그럼 빼기 10이 생기잖아? 여긴 빼기 10이 없는데. 그럼 여기다가 더하기 10을 한번 써주면 아래에 있는 식과 위에 있는 식이 똑같은 식이야. 그래놓고 n 더하기 1로 묶어버린다. n 더하기 1로 묶어. r-10이 남어. 10은 넘겨. 마이너스 10. 자, 요 마이너스 요 안으로 넣어버릴까? n 더하기 1에 10-r은 10이었다. 자, 곱해서 10이 되는 경우를 찾아봐라 하는 거야. 곱해서 10이 되는 경우. 그러면 자연수 n의 입장에서 보면 곱해서 10이 되는 경우니까 얘가 10이 되는 순간 얘는 1이 되어야 돼. 이해됐잖아? 그러면 n이 9가 될 때, n이 9가 될 때 r이 9가 돼야 돼. 이해됐지, 여기까지? 그러면 n이 9야. 얘가 9.
R이 9야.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라는 뜻이지. 이해되지, 그지? 이렇게. 그래서 문제가 n의 최대값을 구하는 게 문제잖아. N의 최대값. N은 얘가 제일 크지. 그 다음 뭐냐면 5하고 2, 그 다음은 2하고 5, 이렇게 숫자가 내려갈 테니까 n으로서 가장 큰 값은 9였다. 이쪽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 이거야. 이게 좀 까먹은 내용이기도 하고, 이런 걸 부정방정식이라고 얘기하는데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나머지 마무리를 한다. 자, 9번 문제. 10 combination 1부터 출발해서 어떤 식들이 줄줄이 나열되어 있는데 9번 문제에서 이거 문제를 잘 봐야 돼. 10 combination 2의 9승 더하기 10 combination 2 2의 8승 더하기 쭉 가다 보면 맨 끝에 10 combination 10이라고 써 있는데 얘는 다 속임수라고, 속임수. 이거 다 거짓말이야, 거짓말. 뭔가 이상하잖아. 얘가 1이면 여기 1승, 얘가 2면 여기 2승 이렇게 와야 되는 거든. 이거를 싹 엎어서 뒤집어서 써. 얘를 10 combination 0 얘부터. 다시 한번 내가 이렇게 썼잖아. 이게 이거야, 이거. 뒤에서부터 요 바로 앞에 있는 거 10 combination 1, 2, 10 combination 2, 2의 제곱. 얘를 봐봐, 이거 10 combination 8 어차피 같은 거잖아. 10 combination 8, 2의 8승. 맨 앞에 있는 거 10 combination 9, 2의 9승이다. 자, 요렇게 요렇게 써야 된다. 요렇게 요렇게. 위에 있는 거 뭐라고? 거짓말이라고, 거짓말. 그러면 문제는 이 식이 어디서 출현하는지 알고 있어야지. 참고 1 더하기 x의 10승의 전개식은 10 combination 0 더하기 10 combination 1x 더하기 10 combination 2x의 제곱 더하기 10 combination 10x의 10승이라고 우리가 배웠다 이거야. X 자리에다가 2 한번 집어넣어봐. X에다 2 집어넣으면 3의 10승은 10 combination 0, 10 combination 2, 10 combination 2, 2의 제곱 10 combination 10, 2의 10승. 이렇게 3의 10승이 이렇게 만들어진다. 자, 지금 방금 마지막에 쓴 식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식을 비교해 보면 맨 앞에 있는 거 여기 있잖아. 얘는 여기 있잖아. 얘는 여기 있잖아. 가다 보니 끝에 얘만 없네? 끝에 얘만 없어. 그 말은 얘가 2의 10승이니까 2의 10승을 넘겨서 3의 10승 마이너스 2의 10승이라고 쓰고 다시 한번 써보면 10 combination 9, 2의 9승까지 다시 한번 써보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얘가 사실은 얘였다 이거야. 답이 저거야, 답이. 9번 문제는 속임수에 넘어가면 안 된다. 그 다음 10번이야. ABC의 곱이 4의 n제곱이래. ABC의 곱이 4의 n제곱. 자, A 곱하기 B 곱하기 C가 4의 n제곱인데 자연수 ABC, A와 B와 C는 모두 1 이상이다. 이런 조건들 하나하나가 다 조심스럽게 기억해야 된다. ABC의 개수가 44개래. 45개래. 자, 얘를 ABC의 곱을 2의 2n승이라고 치고, 그 말은 어떤 얘기냐면 A와 B와 C는 모두 2의 거듭제곱으로만 표현되는 그런 수들이지. 다시 말해 A는 2의 X승, B는 2의 Y승, C는 2의 Z승이라고 생각을 하고 A, B, C가 모두 1 이상이니까 X, Y, Z는 0 이상인 거지. 얘네들을 바꿔치기 해. 그러면 2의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2의 2n승과 같고, 그 말은 X 더하기 Y 더하기 Z를 2n이라고 할 건데 X, Y, Z가 모두 0 이상인 이런 식의 조건들이 하나 만들어져. 많이 했던 거잖아 이거. 3H, 2N, 3H, 2N. 이 값이 45개래. 더해서 하나 빼면 2 더하기 2n combination 2n. 이것도 불편하니까 2 더하기 2n combination 2 라고 바꿔서 이놈을 정리하는 방법은 2 더하기 2n에서 하나가 줄어들면서 곱해지면 되는 거니까 1 더하기 2n을 2로 나눈 거, 이 값을 45라고 하겠다 이거야. 그 말은 전개하는 것보단 이게 나을 것 같아. 잘 봐. 1 더하기 2n, 이 값이 90인데 90이 연속되는 두 수, 얘는 9, 얘는 10이라는 말이겠지, 그지? 그래서 n 자리에다가 4, n을 4 라고 넣어주면 이 식이 만들어진다. 워낙에 중요한 문제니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 이거는 꼭.